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새해가 밝았는데요. 날씨도 되게 따뜻하고 춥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날씨도 상당히 좋아서 새해가 좀 깔끔하게 시작되는 것 같은데, 또 이제 새해 맞이해서 이렇게 또 원가 정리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All New 렉스턴, 네, 렉스턴이고 사륜 구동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요즘 이제 눈도 많이 오고 또 날씨도 이제 추우면은 얼고 네, 하기 때문에 사륜 차량을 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원가 정리하는 All New 렉스턴 사륜 이 점 이 디젤의 더 블랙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신차가가 상당히 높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시세 대비해서 거의 뭐 백만 원 이상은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 이 점 이 사륜 All New 렉스턴 더 블랙에 이천이십 년 등록된 이십일 년 모델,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삼천만 원 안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아마 뭐 엔카나 차차차 이런 이제 대기업 사이트 보시면 거의 이 등급의 차량은 삼천만 원 다 이상 지금 넘어가는 걸로 제가 지금 파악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삼천만 원 미만으로 찾아뵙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괜찮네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뒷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네, 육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고, 어, 이십 인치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큰 휠에, 어, 블랙 휠을 갖고 있는 아주 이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특징은 바로 이 전동 사이드 스텝인데요. 저희가 옛날에 알고 있던 그런 렉스턴, 렉스턴 더블유 이런 차들과는 조금 이 차량은 조금 다른 느낌인데, 렉스턴이 거의 이제 모하비급으로 크기가 나왔기 때문에 모하비와 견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고, 이렇게 전동 사이드, 사이드 스텝 보이시죠? 차가 크기 때문에 발판을 밟고 올라가야 또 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깨알 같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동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어, 오늘 판매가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가보시죠. 자, 실내 보시면 실내도 이제 블랙톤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게 퀄팅까지 들어가서 상당히 고급진 지금 시트를 갖고 있으면서 이렇게 또 더 블랙이라는 엠블럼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전동 시트 이상 없고, 네, 작동 잘 되고요. 이 차량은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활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스피커도 지금 인피니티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고급적인 스피커도 탑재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키는 두 개 스마트 키고요. 그래서 이 키도 상당히 고급지네요. 그 다음에 앞에 센터 fascia 보시면 또 쌍용 치고는 또 좀 고급스럽게 만든 것 같아요. 상당히 이제 큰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주차하실 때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기능, 거기다가 전자기어봉입니다. 네, 쌍용도 요즘 이제 쌍용이라고 하기보다는 케이지 모빌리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또 시대에 발맞춰서 전자기어봉까지도 넣어 놓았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 조금 이제 단순하긴 하지만 뭔가 이제 시원시원하게 버튼들이 들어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ambient, 깨알 같은 또 ambient 들어가 있고, 아, 이런 이제 내장재 자체가 다 스웨이드로 들어가 있네요. 그냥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라 더 블랙 등급이랑 고급 등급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들어가 있고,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핸들도 이제 D컷 핸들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계기판도 지금 슈퍼비전 계기판 이렇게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smart cruise control, 그다음에 차선 이탈, 네, 차선 이탈, 네, 보이시죠? 차선 이탈, 그다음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사이드 미러에는 이렇게 보시면 후측방 경보 또 들어가 있으니까요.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차 상태 엔진 소리 상당히 좋고 디젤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진동 많이 없습니다. 한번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 이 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자, 이 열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퀄팅이 들어간 블랙 시트로 들어가 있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뒤에 등받이에는 더 블랙이라는 엠블럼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가 있습니다. 고급지고요. 어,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네요. 예, 깨끗 그 자체, 주름도 없고 깔끔합니다. 앉아봤을 때 차는 상당히 높아요. 예, 편안하고요. Armrest, cup holder 활용하시면 되고, 이 열 열선 시트, 그 다음에 사이드 커튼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이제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어, 이 차량의 지금 인승은 지금 오 인승, 예, 오 인승이에요. 그래서 오 인승 활용하시면 되고, 어, 뒤에 이제 스피커, 우퍼 느낌의 스피커도 이제 트렁크에 들어가 있고, 짐칸으로도 확실하게 넓게 쓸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진짜 렉스턴 W보다 훨씬 더 개선이 돼서 나온 것 같아요. 한때는 모하비보다도 잘 팔렸다라고 할 정도로 지포 렉스턴부터 어, 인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일단은 또 모하비보다는 그래도 이제 인지도가 지금은 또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 비교를 하자면 가성비 모델로 또 들어가는 차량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신년맞이 원가 정리하는 사륜 에스브이 바로 All New 렉스턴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이 점 이 사륜의 더 블랙 상위 트림의 옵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안쪽에 옵션 보셨죠? 뭐 썬루프 빼고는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또한 이제 전동 사이드 스텝부터 파워 트렁크, 편리한 옵션까지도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시세보다 정말 백만 원 이상 저렴하게 이천구백칠십만 원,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저희 어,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손해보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가성비 있게 만나실 분들 이 차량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